오늘 오전 코스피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일곱 개월 만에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됐습니다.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전 구 시 사십육 분 십오 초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가 급락하면서 프로그램 매도 허가가 오 분간 정지됐습니다. 이 시점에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삼십 점 삼오 포인트, 즉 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오백오십이 점 팔영을 기록했습니다. 이번 사이드카 발동은 지난 사월 칠일 이후 약 일곱 개월 만입니다. 사이드카 제도는 시장의 급격한 변동을 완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치입니다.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가 오 퍼센트 이상 오르거나 내린 상태가 일 분 이상 지속될 때 자동으로 발동됩니다. 발동되면 프로그램 매매의 매도 또는 매수 주문 효력이 오 분 동안 정지돼 급격한 매매 쏠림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오늘처럼 사이드카가 발동됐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큰 충격을 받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. 전문가들은 글로벌 경기 불안과 외국인 매도세가 겹치며 지수 하락을 키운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 투자자들은 단기 변동성에 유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